올해로 62이 된 김영수 씨는 요즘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 새벽 3시만 되면 눈이 떠져서 천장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삶을 걱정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다. 30년 넘게 다니던 회사에서 2년 전 명예퇴직을 했을 때만 해도 이제 좀 쉬면서 살아야지라는 생각뿐이었다. 그런데 막상 퇴직금 8천만 원을 받아들고 보니 이 돈으로 앞으로 20년, 어쩌면 30년을 살아야 한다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다. 여보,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내 정미숙 씨도 같은 고민에 빠져 있었다. 두 사람 다 국민연금을 납부하긴 했지만 영수 씨는 한 달에 겨우 65만 원, 미숙 씨는 파트타임으로 일했던 기간이 많아 35만 원 정도를 받을 예정이다. 합쳐봐야 100만 원. 집 월세 50만 원의 관리비, 공과금, 식비, 의료비를 생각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다. 사실 영수 씨는 젊었을 때 노후 준비를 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 20년 전 IMF 외환위기 때 투자했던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었고 10년 전에는 지인의 사업을 도와주겠다며 빌려준 3천만 원을 떼었다. 15년 전에는 아파트를 사려고 모았던 돈으로 아들의 사업 자금을 대줬는데 그 사업도 실패로 끝났다. 그때마다 다음에는 더 열심히 벌어서 만회하면 되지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은 예상보다 빨리 흘렀고 어느새 60대가 되어버렸다. 요즘 영수 씨의 하루는 무기력함으로 가득하다. 아침 7시에 일어나는 것은 30년간의 습관 때문이지 특별히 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다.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보다가 경제 뉴스만 나오면 채널을 돌린다. 물가 상승률 3.2%, 노인 빈곤율 OECD 1위, 100세 시대 노후 자금 최소 3억 필요. 이런 뉴스들이 마치 자신을 비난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아빠, 밥 먹어요. 아내가 차려준 아침 식사는 간단하다. 계란말이, 김치, 된장찌개. 예전 같으면 생선 한 토막이라도 올렸을 텐데 요즘은 장을 볼 때마다 가격표를 보며 손이 떨린다. 계란 한 판이 7,000원, 고등어 한 마리가 5,000원. 장바구니를 들고 마트를 한 바퀴 돌고 나면 5만 원이 훌쩍 넘는다. 여보, 이번 달 카드값 나왔어요. 145만 원이에요. 아내의 말에 영수 씨는 한숨을 쉰다. 특별히 사치를 부린 것도 아닌데 돈은 물 새듯 나간다. 병원비, 약가, 식비, 공과금, 그리고 휴대폰 요금까지. 퇴직금 8천만 원 중 이미 2천만 원이 생활비로 나갔다.
이런 속도라면 3년도 버티기 힘들 것 같다. 가장 힘든 것은 자식들과의 관계다. 35살 아들은 결혼한 지 5년이 되었지만 아직 전세살이다. 며느리가 둘째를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영수 씨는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얼마나 힘들까라는 걱정이 먼저 앞섰다. 32살 딸은 아직 미혼인데 요즘 취업이 안 되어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 아버지, 저희도 여유가 없어서요. 지난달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용돈을 부탁했을 때 돌아온 대답이었다. 아들의 목소리에서 미안함과 동시에 짜증이 묻어났다. 영수 씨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자식을 키우며 모든 것을 쏟아부었는데 정작 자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손을 내밀 수조차 없는 현실이 참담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영수 씨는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본다. 대학도 못 나온 자신이 회사에 들어가 30년을 일했다. 아이들 학원비, 대학 등록금을 대느라 허리띠를 졸라맸다. 아들 결혼할 때 전세금 1억 원을 보태줬고 딸이 유학 가고 싶다고 할 때 2천만 원을 지원했다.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을까? 아니면 그러면서도 자신의 노후를 준비했어야 했을까? 설상가상으로 건강마저 나빠지고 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았고 혈압약을 먹기 시작했다. 무릎도 아파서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힘들다. 병원에 가면 의사는 운동하시고 식단 관리 잘하세요라고 말하지만 막상 실천하기가 쉽지 않다. 여보, 병원 가봐요. 자꾸 아프다고 하시면서요. 괜찮아. 그냥 좀 쉬면 나아. 영수 씨는 병원 가는 것을 꺼린다. 진료비가 아까워서가 아니라 병원에 가면 더 큰 병이 발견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큰 수술이라도 해야 한다면? 입원이라도 해야 한다면? 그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보험도 최소한만 들어놓았기에 실비로 충당되는 것도 한계가 있다. 아내 미숙 씨도 사정은 비슷하다. 몇 년 전부터 어깨가 아파서 밤에 잠을 설치는데 오십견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물리치료를 받아야 한다는데 한 번에 3만 원씩 들어가니 몇 번 받다가 그만뒀다. 이 나이에 아프면 안 되는데. 두 사람은 서로에게 말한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이 나빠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문제는 아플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없다는 것이다. 영수 씨는 퇴직 후 일자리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경력을 살려서 영업직을 알아봤지만 60대를 받아주는 곳은 거의 없었다.
몇 군데 면접을 봤지만 경력은 충분한데 나이가 라는 말만 돌아왔다. 그래서 택시 운전이나 대리운전을 생각했지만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몰려드는 분야라 경쟁이 치열하다. 게다가 하루 12시간씩 운전해야 겨우 150만 원 정도를 벌 수 있는데 그것도 몸이 건강해야 가능한 일이다. 경비 일자리도 알아봤다. 월급은 200만 원 정도지만 24시간 격일제로 일해야 한다. 처음 며칠은 해봤지만 밤샘 근무가 생각보다 힘들었다. 새벽에 순찰을 돌다가 어지러워서 잠시 앉아 쉬었는데 다음날 관리소장에게 혼났다. 결국 한 달도 못 채우고 그만뒀다. 아르바이트라도 해야 하나? 편의점, 패스트푸드점, 배달일까지 알아봤다. 하지만 시급 1만 원에 하루 4-5시간 일해봐야 한 달에 6, 70만 원. 거기에 체력적으로도 쉽지 않다. 어느 날 패스트푸드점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관이 자신의 딸뻘 되는 20대 여성이었다. 그 순간 자존심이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일을 하지 않게 되면서 가장 힘든 것은 무료함이다. 30년 동안 매일 아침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던 삶이 갑자기 사라지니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텔레비전을 보다가 낮잠을 자다가 동네를 산책하다가 하루가 간다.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다. 다들 비슷한 처지라 만나면 걱정 이야기만 한다. 야, 요즘 어떻게 지내? 그냥저냥이지 뭐. 대화는 늘 비슷한 패턴이다. 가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친구를 만나면 더 우울해진다. 골프 이야기, 여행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취미라도 있으면 좋으련만 평생 일만 하느라 취미를 가질 시간이 없었다. 몇 년 전 아내가 등산을 해보라고 권했지만 무릎이 아파서 오래 걷기가 힘들다. 사진을 찍어볼까 싶어서 카메라를 알아봤지만 제대로 된 카메라는 몇백만 원이다. 이렇게 하루하루 늙어가는 건가? 영수 씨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다. 회사원일 때는 나는 가족을 먹여 살리는 가장이라는 정체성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돈도 없고 할 일도 없고 필요로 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다. 가장 큰 걱정은 역시 주거 문제다. 현재 살고 있는 전세는 2년 후에 계약이 만료된다. 전세금은 2억 원. 집주인이 계약을 연장해주지 않으면 나가야 하는데 다른 곳을 구할 여력이 없다.
여보, 전세금이 오르면 어떡해요? 요즘 집값이 계속 오르잖아요. 아내의 걱정에 영수 씨도 답이 없다. 전세금이 2억 5천으로 오르면 5천만 원을 어디서 마련할 것인가? 퇴직금은 이미 반 이상 써버렸고 대출을 받자니 갚을 능력이 없다. 월세로 가면 어떨까? 월세는 한 달에 80만 원은 나갈 거예요. 연금으로도 모자라요. 두 사람은 최악의 경우 시골로 내려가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 월세 30만 원짜리 작은 집이라도 구해서 살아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시골로 가면 병원 가기도 불편하고 완전히 고립될 것 같은 두려움이 든다. 사실 영수 씨는 젊었을 때 노후에 대한 꿈이 있었다. 아내와 함께 제주도 바닷가에 작은 집을 짓고 텃밭을 가꾸며 여유롭게 사는 것. 손주들이 방학이면 놀러와서 며칠 묵고 가는 것. 그런 소박한 꿈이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은 너무나 다르다. 제주도는커녕 서울 변두리 전세집에서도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른다. 손주를 봐주는 것도 체력적으로, 경제적으로 부담이다. 며느리가 가끔 아이를 맡아달라고 하는데 하루 종일 아이를 돌보고 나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우리 여행이나 한번 가볼까? 작년 가을, 오랜만에 영수 씨가 아내에게 제안했다. 30년 동안 일만 하느라 제대로 된 여행 한번 못 가봤다. 하지만 여행사 팸플릿을 보다가 가격을 확인하고는 조용히 덮어버렸다. 국내 여행도 1인당 50만 원은 기본이다. 부부가 함께 가려면 100만 원. 그 돈이면 한 달 생활비다. 다음에 가자. 여유 생기면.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다. 다음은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영수 씨는 최근 구청에 기초연금을 신청하러 갔다. 하지만 재산 기준에서 탈락했다. 전세금 2억 원이 재산으로 잡혀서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지 못했다. 전세금은 실제로 자신의 돈이 아니라 언젠가 돌려줘야 할 돈인데 재산으로 계산된다는 것이 억울했다. 기초생활수급자도 안 되고 기초연금도 못 받고 우리는 뭡니까? 담당 공무원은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도 규정이라며 고개를 저었다. 영수 씨는 서류를 챙겨 들고 구청을 나오면서 허탈함을 느꼈다. 평생 세금 내고 성실하게 살았는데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무 혜택도 받지 못한다. 노인 일자리 사업도 알아봤지만 한 달에 30만 원 정도를 받으며 하루 3시간씩 공원 청소나 도서관 정리 같은 일을 해야 한다. 경쟁률도 높아서 신청해도 선정되기 쉽지 않다.
가장 힘든 것은 자존감의 추락이다. 30년 동안 가장으로서 가족을 책임졌던 자신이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 같다. 마트에서 1+1 상품을 찾아다니고 할인 쿠폰을 모으고 공짜 시식 코너를 기웃거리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진다. 미안해. 어느 날 저녁 영수 씨는 아내에게 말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남편의 손을 잡아주었다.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앞으로의 시간이다. 통계적으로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은 80세가 넘는다. 영수 씨는 앞으로 20년을 더 살아야 한다. 20년. 7,000일이 넘는 시간을 어떻게 버텨야 할까? 만약 내가 치매에 걸리면? 만약 암에 걸리면? 만약 중풍으로 쓰러지면? 끝없는 만약들이 밤마다 영수 씨를 괴롭힌다. 요양원 비용은 한 달에 200만 원이 넘는다. 그 돈을 누가 낼 것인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지만 다른 방법이 없다. 차라리 건강하게 살다가 어느 날 조용히 가면 좋겠어. 영수 씨의 속마음이다. 오래 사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두려움이 된 시대. 100세 시대라는 말이 희망이 아니라 공포로 다가온다. 최근 영수 씨는 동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노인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내가 벌써 노인이 됐나 하는 생각에 거부감이 들었지만 막상 가보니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많았다. 저도 노후 준비 전혀 못했어요. 저는 자식한테 사기당했어요. 저는 사업 실패로 빚만 잔뜩. 각자의 사연을 들으며 영수 씨는 자신만 힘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것이 위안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더 슬프기도 했다. 이렇게 많은 노인들이 힘들게 살고 있다는 현실이. 복지관에서는 무료로 점심을 제공하고 간단한 운동 프로그램도 있다. 영수 씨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나가서 다른 노인들과 이야기를 나눈다. 돈이 안 드는 유일한 여가 활동이다. 경제적 어려움은 부부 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 예전에는 그냥 넘어갔을 사소한 일들로 다투는 일이 잦아졌다. 당신이 그때 그 투자만 안 했어도, 당신이 아들한테 그렇게 많은 돈을 주지만 않았어도, 서로를 비난하다가 금방 후회한다. 알고 있다. 상대방 탓이 아니라는 것을. 하지만 스트레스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화풀이를 하게 된다. 미안해. 나도 미안해. 하지만 이런 사과와 화해가 반복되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피로감이 쌓여간다.
결혼 35년 만에 처음으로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적도 있다. 물론 실행에 옮길 수는 없다. 혼자서는 더 살기 힘들 것이 뻔하기 때문이다. 그래도 완전히 희망을 버린 것은 아니다. 영수 씨는 최근 유튜브를 보며 노후 재테크에 대해 공부하고 있다. 남은 퇴직금을 어떻게든 불려보려고 한다. 고배당 주식, ETF, 채권 같은 것들을 알아보고 있다. 여보, 이걸 보니까 배당주에 투자하면 매달 수익이 나온대요. 하지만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이다. 20년 전 주식으로 손해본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이다. 그냥 은행 적금에 넣어둬요. 안전하게. 적금 금리가 연 3%인데 그걸로는 물가도 못 따라가요. 두 사람의 의견은 엇갈린다. 영수 씨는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돈을 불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아내는 남은 돈이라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고 생각한다. 며칠 전 명절에 온 가족이 모였을 때였다. 저녁 식사 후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아들 내외가 해외여행 이야기를 했다. 저희 다음 달에 일본 가요. 아이 데리고 디즈니랜드 가려고요. 영수 씨는 속으로 생각했다. 우리는 한 달 생활비를 걱정하는데 저 사람들은 여행을 가네. 그리고 딸이 말했다. 아빠, 요즘은 노인분들도 일자리 많아요. 편의점에서도 일하시고 배달도 하시잖아요. 그 말에 영수 씨는 화가 치밀었지만 참았다. 젊은 세대는 모른다. 60대가 편의점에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배달을 하는 것이 얼마나 체력적으로 버거운지. 네가 한번 해봐라. 그게 얼마나 힘든지. 속으로만 중얼거렸다. 오늘도 하루가 저문다. 영수 씨는 베란다에 서서 저녁 노을을 바라본다. 예전에는 아름답게만 보이던 노을이 이제는 하루가 또 끝나간다는 사실만 알려주는 것 같다. 내일은 뭘 하며 살아야 하나? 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 날도 똑같은 하루가 반복될 것이다. 돈 걱정, 건강 걱정, 주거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하루하루. 그래도 살아야지. 영수 씨는 스스로를 다독인다. 아내가 있고 자식들이 있고 손주가 있으니까. 비록 경제적으로는 힘들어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버텨야 한다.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지만 쉽게 잠들지 못한다. 내일 아침에는 또 새벽 3시에 눈이 떠질 것이다. 그리고 천장을 바라보며 같은 걱정을 반복할 것이다. 이것이 60대 노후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의 하루다. 대한민국 수많은 노인들의 현실이다.